인생은 자신만의 화분을 가꾸는 일과 같습니다. 작은 결실 하나에도 많은 노력이 필요하죠. 그러나 힘들게 일궈낸 결실은 더 많은 것을 요구하는 현실 앞에서 한없이 초라해 보입니다. 그럴 때 여러분은 어떻게 하고 있나요? 무조건 더 많이, 더 바쁘게만 살고 있지는 않나요? 하지만 아무리 노력해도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하고 좌절하는 순간이 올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이 놓친 것은 본질, 바로 건강입니다. 어떠한 것을 재배하는가 이전에 어떠한 땅에서 자라게 하는가가 중요합니다. 퇴비로 흙에 영양분을 보충해주고 지렁이로 흙에 생명력을 불어넣어야 하죠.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건강한 몸이 우선되어야 하죠. 충분한 영양분은 나를 지치지 않게 해주고 적당한 운동은 몸에 활기를 불어넣어줍니다. 잊지 마세요. 건강한 토양에서 좋은 작물이 나듯 몸이 건강해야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모든 스펙을 위한 스펙, 건강이 진짜 스펙입니다.
NUTRILITE.